2020 아프리카 가나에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늘은 보코 마을에 살고 있는 안요카의 일상을 영상에 담아보기로 했습니다. 시골에서는 대부분 우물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도 펌프질을 해보았는데 힘이 많이 들 줄 알았었는데 막상 해보니 생각보다 어렵진 않더라고요. 이곳에서는 아이들이 대부분 집안일을 돕는데 물 깃는 일, 청소하는 일, 농사 짓는 일 등을 아이들이 한답니다. 물을 길러서 집으로 걸어가네요. 물통에 물을 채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물을 길러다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씻기도 한답니다. 이번에는 장작을 고르고 있는데요. 밥을 지으려나 봅니다. 보코 지역은 나무가 귀해서 땔감으로 쓰는 나무도 비싸다고 하네요. 밥을 짓기 전 그릇을 씻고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쌀을 먹기가 쉽지가 않았었는데요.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가정마다 쌀을 지급해주기도 했지만 예전보다는 삶의 모습이 많이 나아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음식할 재료를 구하러 가나 보네요. 하얗게 동글동글 나무에 열린 것이 비토라는 열매인데 비토의 나뭇잎을 따다가 수프를 끓여 먹는답니다. 맛있는 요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절구 찢는 모습이 마치 한국의 옛날 모습을 떠오르게 하네요. 식사를 마치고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물이 넉넉하지 못하기 때문에 많이 헹구지는 못한답니다. 설거지를 마치고 빗자루로 청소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가나의 생활 모습 전해드렸고요. 크리스마스를 맞아 후원자님들께 우리 아이들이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하네요.
Merry Christmas. 혼자니 자폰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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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